안녕하십니까. 김포 부활교회 말씀TV 오늘 167강째 2025년 4월 20일 부활주일입니다. 자, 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소위 부활이라는 게 뭘까 하는 제목으로 오늘 같이 은혜 나눌까 합니다. 사실 요즘에 그 부활이라는 게 잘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또 더 나아가서 부활을 안 믿는 사람도 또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나타나셨다는 것이 문자적으로 또 성경적으로 엄연히 존재합니다. 만약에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불쌍한 사람이다라는 사도 바울의 여러 가지 외침도 있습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 20장 12절에 보겠습니다. 보면은요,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소위 부활이라는 게 뭘까 하는 그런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2절. 자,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에 뒀는지 내가 알지 못합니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께서 계신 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니라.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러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에 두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그래서 이 천사 둘이 예수님이 전날 이렇게 무덤에 들어가셨는데 그 다음날 가보니까 천사 둘이 있고 예수님은 계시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이렇게 시체를 천으로 싸가지고 굴에 넣어놨는데 그 돌을 열고 들어가 보니까 아니 시체는 없고 천사 둘이 와 있는 거예요. 바로 그거를 천사 둘을 성경에서는 두 증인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또 그 두 증인을 그룹이라고 그래요. 그룹. 그래서 지금 두 증인이란 말이 요한계시록 11장에서 나오죠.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이다. 또 이 두 천사다, 두 증인이다 그래요. 그래서 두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여호와다. 하여튼 두 그룹이라는 것이 어떤 뜻일까? 어쨌든 이 그러니까 법궤 위에 두 천사가 이렇게 마주보는 그런 모양으로 법궤가 만들어졌는데, 거기에서 예수님이 갖다 죽은 피를 바름으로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 것으로 구약에서는 이렇게 성막에서 제사를 지내지만, 실질적인 것은 예수님이 오셔서 굴에 시체가 안장시켰는데 그 다음날 부활하셔서 예수님은 안 보이시고 거기에 두 천사만 남아있는 장면을 지금 요한복음 20장 12절에서 여자들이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나 하고 가보니까 시체가 없어지고 거기에 천사들만 있는 장면으로 시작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했냐? 다음에 20장 19절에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래. 이게 평강이 뭐냐? 자유라는 뜻이고 안식이라는 뜻이고, 소위 평강이 복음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인간들은 이 평강이 매우 중요해요. 그러니까 평강이나 안식이나 복음이나 같은 뜻이에요. 지금 우리 세상에서 살아보면은 아무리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로 즐겁고 행복하지만은 그 하나님이 주신 평강보다 더 좋을 수는 없는 것이 인간의 한계점이고 어떤 구조적인 어떤 그 조건이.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부활하셔서 제자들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이 소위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것이 바로 평강이다, 이런 얘기로 지금 부활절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렇게 말해요. 20장 23절 볼게요. 20장 23절 보면요. 자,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한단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 복음을 이웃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천국 갈 수 있냐 없냐를 우리는 시험을 해볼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으면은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요. 아이러니하게도 십계명이 10가지 계명인데 왼쪽에 5가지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라 이 뜻이고, 또 이쪽에 5계명, 6계명에서 10계명까지는 이웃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게 이웃 사랑이 뭐냐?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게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뭐냐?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은 성령님이 복음을 전하는 마음을 주셔서 전할 수 있는 것이고, 여러분이 성령이 안 계시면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이 또 그런 마음이 없는 거예요.
바로 오늘 지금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의 죄를 사해 주려면은 내가 상대방에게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했다는 소위 복음을 전할 때 그 사람이 복음을 깨달으면은 어디에 깨닫습니까? 성경을 가르치는 거죠. 성경이 처음 오신 분들은 어렵고 또 점점점 이렇게 이해가 되겠지만은 어쨌든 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가르치는 것, 좀 더 자세히 말하면 율법과 복음을 가르치는 것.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율법으로 죄를 율법을 지킬 수 없음을 깨닫고 복음을 믿는 것. 똑같은 말로 율법으로 죄를 깨닫고 예수님을 믿는 것. 바로 구약 성경에서는 수건이 덮여져 있지만은 수건을 벗기고 복음을 깨닫게 하는 것을 교회에서 가르칠 때만이 그 사람이 소위 거듭나고 천국에 갈 수 있다. 이 내용을 지금 말해놓은 것이 20장 23절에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그래서 우리가 상대방에게, 내 부모 형제들에게, 자녀들에게 복음을 가르치는 것이 그 사람이 죄가 없어지는 것이고, 만약에 너희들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그대로 죄에 있어서 지옥에 간다. 이런 내용이. 그래서 우리가 오늘 지금 부활절 맞이해서 어쨌든 복음을 전하는 것, 바로 그것만이 우리 마음에 평강이 오는 것이고, 그것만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것이고, 우리의 인생을 살아보지만은 인생은 잠깐이잖아요. 그래서 이 짧은 인생에 우리가 만약에 지금 이 주일날 복음을 모르고 또 크리스찬으로서 성경을 모른다고 하면은 주일날 얼마나 심심하고 산에 가서 또 등산에 가서 뭐 자전거 타야 되고 여러 가지 외부에 나가보지만 만족감이 없는 거잖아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만이 우리 안에 평강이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우리 마음이 안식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 마음이 소위 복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거듭나는 그것만이 이 세상에서 인간이 태어난 이유인데, 그거를 알지 못하고 복음을 알지 못하고 그냥 지옥으로 가버리는 그런 것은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 놀라운 일을 오직 택한 자들에게만 깨닫게 하시고, 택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평강이 뭔지 안식이 뭔지를 알지 못하고 허망없이 살다가 허망없이 가버리는 그런 인생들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오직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아, 복음이 뭔지, 또 우리가 복음을 깨달을 때 우리의 죄가 없어지는 것이고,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가 너희가 자유케 되는 그런 세상의 맛을 즐기는 것, 또 기쁘게 느끼는 것, 바로 이것이 평강이고, 바로 이것이 안식이고, 바로 이것이 우리가 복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삶이 되겠다는 것이 오늘 부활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는 장면이 지금 오늘 요한복음 20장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한복음 20장하고 21장에서 지금 부활하는 것이, 부활이라는 게 뭐냐는 것을 두 개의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27절에도 도마에게 이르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 도마라는 예수님의 제자는 이 도마가 없을 때 예수님이 부활하셔가지고 찾아왔어요. 그런데 자기 없을 때 왔다 그러니까 도마가 믿질 않았어요. 안 믿으니까 예수님이 다시 한번 찾아오셔가지고 도마에게 자기가 창에 찔린 자국과 또 못에 박힌 자국을 내 옆구리를 네가 손을 넣어서 만져보라. 그러면서 도마에게 직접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마가 그렇게 보고 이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죠. 바로 그렇게 2000년 전에 도마는 이렇게 보고 믿었지만은 오늘 20장 28절 이러잖아요. 예수께서 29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우리가 예수님을 보지 않고도 믿는 것. 그 방법은 놀랍게도 성경 말씀이 깨달아질 때만이 믿어지는 것이지, 우리가 어느 사람의 말을 듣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어지는 게 아니다는 사실이. 자, 그러면 성경에서는 과연 이 부활이라는 것이 그럼 어디에 있을 것인가? 예수님 오시기 지금 오래전에 레위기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또 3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50일 만에 오순절 성령이 오실 것을 레위기 23장에서 하나님이 미리 말씀해 놓으셨어요. 자, 레위기 성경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23장이요. 보면은 23장 자, 4절부터 볼 때요. 이게 이 유월절과 무교절, 그 다음에 곡식 바치는 절기, 이렇게 해서 부활절, 부활과 또 성령 내려오는 것까지 이야기하는 장면이 레위기에서 이미 예수님 오시기 거의 2000년 전 이 정도에 미리 지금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은다는 얘기가 지금 오늘 23장 4절에 유월절의 이야기예요. 자, 봅시다. 23장 4절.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열나흔 날. 그러니까 이스라엘 달력으로 1월 14일 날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어라. 그러면서 5절에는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이제 유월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달력으로 1월 14일 날 저녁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것을 지금 말해놓은 것이 유월절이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 날부터 일주일간은 무교절이에요. 이게 무교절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구약에서는 누룩이 없는 떡을 먹는 그런 명절이었어요. 이게 누룩이 없는 떡을 명절로 일주일을 먹고, 그러니까 바로 전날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다는 의미로 이게 양을 잡아서 각 집에서 양을 잡아서 양고기를 먹었어요. 1월 14일 날. 우리가 구정에는 쑥떡을 해서 먹고 떡국을 해서 먹는 것 같이 1월 1일 날 이 친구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1월 14일 날 우리나라 달력하고 이스라엘 사람 달력은 달라요. 그 사람들 달력으로는 1월 14일 날 저녁에 각 집마다 양을 잡아서 양고기를 먹었어요. 그리고 다음 날부터 일주일간은 누룩이 안 섞인 떡을 먹는 것이 무교절이에요. 그자, 그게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이 2000년, 3000년 전부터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1월 14일 날은 너희들이 각 집마다 양을 잡아 양고기를 먹어라. 그리고 다음 날부터 일주일은 누룩이 안 섞인 떡을 먹어라 그거예요. 이게 원래 우리가 떡을 하려면은 이 빵을 만드는 거잖아요. 빵은 이렇게 뭐 이스트도 넣고 또 여러 가지 소금도 넣고 또 이렇게 좀 부풀어 오르게 이렇게 여러 가지 빵을 좀 맛있게 만드는 양념을 넣는 것인데 그 재료를 안 넣고 그냥 떡만 넣어서 먹는, 아무 맛이 없는 그냥 양념 안 한 떡을 먹는 것. 그러니까 이 하나님은 성경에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지금 이 십자가에서 죽을 것을 그림자로 말씀하시는 것이 양을 잡아먹는 것. 이게 성경에서 양이 나오면은 예수님을 말씀하고 싶을 때는 양이라는 짐승을 하나님은 말씀하셔요.
그리고 다음 날은 누룩이 안 섞인 떡을 먹었다. 그 말은 누룩이 안 섞인 떡이 뭐냐? 바로 복음을 말해. 바로 이제 출애굽기에서는 만나라고 그래. 만나가 뭐냐면 하늘에서 내려오는 음식이에요. 떡이에요. 이게 만나라는 말이나 또 복음이라는 말이나 같은 거예요. 사실 지금 여러분들이 이 복음이 뭐냐? 복음은 이 세상에 없는 거예요. 이 없는 것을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자신이 복음인데, 예수님은 앞으로 2000년 후에 오실 분이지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것을 그림자로 표현하시려고 양을 가지고 먹고 또 일주일간 누룩이 섞인 떡을 먹는 것, 바로 그것은 복음을 일주일 먹는 것. 이게 7이라는 숫자를 무슨입니까? 완전수라고 그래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것은 내 죄 때문에 죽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또 천국에 보내시기 위해서 부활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사는 것, 바로 그것이 일주일간 무교병을 먹으라, 누룩이 안 섞인 떡을 먹으라 그랬지만은 그 7이라는 숫자는 예수님이 완전하게 약속을 다 이루시는 것. 결론은 어떤 뜻이냐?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미 우리는 복음을, 소위 구원을 받아서 천국 가는 것이 확정됐구나. 이제 우리가 이 율법으로 살지 않고 복음으로 산다. 언제까지? 영원히 죽기 전까지. 소천할 때까지 무교병을 먹는다는 의미가 7일간의 무교병을 먹는다는 것이 무교절. 그 다음에 지금 이 무교절 다음에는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말하는 장면이 어디냐면요, 레위기 23장 보겠습니다. 보면요, 9절이요. 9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여호와께 드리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4분의 1 힌을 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의 대대로 영원한 규례니라. 자, 이 말이 참 어렵지만은 이 하나님은 성경에서 말씀하실 때 성경을 자기가 택한 자들에게만 알려주려고 쓰신 책이, 바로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천국에 가는 비밀의 책이 성경이. 그래서 이 세상에 72억 인구가 다 알아먹으라고 쓴 게 아니고 하나님이 택한 자들에게만 성경을 알아먹게 하려고 비밀의 책이. 비밀의 책을 어떻게 표현했느냐? 예수님이 지금 이 금요일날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토요일날 이렇게 음부에 들어가서 우리에게 율법으로 심판을 대신 받으시고 또 주일날 부활하는 거예요. 이게 주일날 부활한다는 의미를 설명해 놓은 것이 오늘 레위기 23장 9절로 14절이다 이거예요. 자, 다시 보면은요. 자, 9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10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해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 가져간다. 성경에서 이삭은 열매를 말해. 이 열매가 뭐냐? 우리가 복음으로 거듭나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을 첫 이삭 열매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거듭나서 천국 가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은 11절에 제사장은 그 곡물을 가져다가 주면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린다. 예수님이 양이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것, 그날이 언제 부활하냐? 바로 예수님이 그날 죽으시고 그 다음 주일 되는 날, 그러니까 토요일이 안식일인데 그 다음 날 부활하시는 것을 그림자로 말하는 것이 첫 이삭을 가져다가 제사장에 드리는 것. 바로 그것이 무슨 뜻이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번제가 되는 것을 지금 계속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12절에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13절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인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는 것. 자, 14절 너희는 너희 하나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내용이 좀 어렵지만 지금 이 비밀의 책에서 레위기 23장에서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것이 유월절이다. 그 다음에 유월절 다음부터는 우리가 죽을 때까지 복음을 먹어야 된다는 것을 그림자로 말하는 것이 무교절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음날 심판 받으시고 그 다음에 부활할 것을 말하는 것이 첫 이삭의 열매다.
예수님이 다시 지금 이런 말 하잖아요. 12절에 여호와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인 고운 가루, 예수님의 고난을 상징하는 것이 이제 기름 섞인 고운 가루 말하잖아요. 어쨌든 예수님이 유월절날 죽으시고 그 다음날 무덤에 들어가시고 주일날 부활하는 것을 말하는 장면이 지금 레위기 23장 9절로 14절까지다 이거예요. 아마 이것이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지만은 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비밀의 책으로 이미 예수님 오시기 지금 몇천 년 전에 이미 예수님이 앞으로 오셔서 유월절날 이스라엘 달력으로 이스라엘 1월 14일 날 저녁에 십자가에 죽을 것을 그림자로 말하는 것이 양을 잡아 먹어라, 양고기를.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는 무교절, 누룩이 섞인 떡을 먹어라. 그 말은 복음으로 살아라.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3일째 되는 날 부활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오늘 9절로 14절의 내용이다 이거예요. 오늘 그래서 그렇게 예수님이 오기 몇천 년 전에 이렇게 레위기에서 그 말했던 그 내용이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오늘 성찬식에 참여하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잡히신 날 밤에 떡을 가지고 축사하사 이 떡은 내 몸이다. 이 잔은 내 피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잡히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는 것을 상징하는 것으로 성찬식에 떡과 포도주를 먹게 하시고, 또 예수님이 그렇게 했던 것이 이미 오시기 전에 레위기에서 오셔서 죽고 부활하실 것을 말해놓은 것이 이루어졌다. 바로 그 이루어진 것이 부활이다. 그 부활절이 바로 어떤 뜻이냐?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 계획을 하셨고 그 계획이 지금 물어볼 때는 2000년 전에 다 이루어졌고, 이제 우리는 그 떡과 포도주 오늘 성찬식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이 아, 예수님이 오셔서 죽고 부활하신 것이 레위기에서 말씀하신 것이 그때 2000년 전에 이루어졌구나. 여러분이 성경이 이렇게 믿어지고 깨달아질 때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이고, 여러분이 성경이 깨달아지지 않으면, 성경을 가르치지 않으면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없다는 이 사도 바울의 디모데의 후서 3장 15절에 디모데야 너는 성경을 잘 알지 않느냐? 오직 성경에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시지 않는 영이에요. 오직 안 보이셔요. 그분이 우리를 찾아와야 돼요. 어떻게 찾아옵니까?
성경에서 구약에서 여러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놓은 이 구약 성경이 먼저 깨달아질 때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바로 그것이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이고, 바로 그것이 우리가 거듭나는 것이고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는 그런 성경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부활절을 맞이하여 부활절이 어떤 뜻이냐 라고 우리는 오래오래 이렇게 성찬식 했지만 이미 레위기라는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 오시기 몇천 년 전에 이미 하나님은 그렇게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이렇게 부활하시고 할 것을 레위기 23장 9절로 14절에서 말씀해 주신 것이 이루어진 것이 바로 신약에서 예수님이 오늘 죽고 부활하신 성찬식의 의미다. 바로 이 성찬식 의미는 구약에서 말했던 것이 내가 그걸 이루려고 왔다고 제자들에게 말하고, 그렇게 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셔가지고 오늘 이 찾아왔는데 그 자리에 도마는 없어가지고 의심이 많았는데 예수님이 다시 내 손가락으로 내 창에 찔린 곳을 찢어보고 눌러봐라. 너는 보고 믿지만은 우리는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이 있다. 이게 보지 않고 믿는 건 뭡니까? 여러분이 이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 바로 예수님이 어떤 이유로 오셨고 어떤 것으로 죽으셨고 어떻게 또 부활하셨다. 이 내용이 성경의 모든 66권에 지금 계시로 숨겨 있는데 그 성경에서 그 내용이 깨달아질 때마다 믿음이 오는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모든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오늘을 기점으로 더 성경을 구약이나 신약을 더 깨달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나서 가는 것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기적이나 이적을 보는 게 아니고 오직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매주 주일마다 아니면 또 우리가 주기도문의 말대로 매일 일용할 양식으로, 양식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깨닫는 게 양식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매일 기도할 때마다 말씀이 깨달아지고 주일마다 예배 드리러 와서 헌금하시고 청소하시고 전도하시고 모든 걸 봉사하면서도 주일날 예배 드리는 모든 목적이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문자로 써 있는 것이 이 영적으로 깨달아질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점점 하나님의 형상이 자라는 것이고, 바로 기독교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문자적인 것이 영적으로 깨달아질 때 어떻게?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예수님은 이 성경은 나에 대한 얘기다. 문자로 써일 때는 아무 의미가 없지만은 그 안에 비밀의 문자를 수건을 벗기고 보면은 예수님의 이야기로 깨달아지는 것. 마치 삼손이 여자를 좋아해서 그렇게 고난을 당한 게 아니고 바로 예수님이 여자는 우리가 여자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은 씨가 있는데 우리는 씨가 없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생명의 씨가 있는데 우리는 씨가 없는 게 여자예요. 남자나 여자나 다 우리 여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는 것을 삼손에게 그 이야기로 그림자로 썼던 내용같이 그 삼손의 이야기가 깨달아지고 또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깨달아지고 또 이 다윗의 이야기가 깨달아질 때 그 모든 내용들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성경은 기록해 놓은 것이고, 우리는 그런 문자적으로 써진 내용이 수건을 벗기고 깨달을 때마다 우리의 생명은 그렇게 태어나고 또 씨가 뿌려지고 그 생명이 자라는 그런 패러다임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점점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를 천국에 데려간다는 것이 성경의 시작이고 마지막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의미 있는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보다 더 하나님의 말씀에 청렴할 때 우리의 모든 것은 소위 평강에 이르는, 소위 우리 마음의 안식에 이르는 그런 놀라운 크리스찬으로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부활주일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